4장. 왜 에고는 자기 실현적 예언이 되는가? 에고에 대해서 알아야만 하는 최소한의 내용, 파트 4. 예수님의 담화입니다. 에고는 매우 구체적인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의식하는 자아가 에고를 낳은 결정인 신에게서 멀어지겠다는 원래의 선택을 다시 발견하고 폐기하지 못하게 막는 일입니다. 이 결정은 의식하는 자아가 했지만 그리스도 의식의 완전한 명확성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의식하는 자아가 이원성 의식, 반그리스도 의식을 실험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만들어졌습니다. 따라서 의식하는 자아는 그 결정에 무엇이 따라오는지 분명하게 알지 못했으며 그 이유가 이원적인 사고에 근거한다는 사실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에고는 이 실명 상태를 극복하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 힘을 다하며 의식하는 자아가 에고의 환영 외부로 자신을 투사하지 못하게 막기 위해 무엇이든 합니다. 여러분은 의식하는 자아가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실제를 보지 못하고 이원성 의식이 창조한 베일로 눈이 멀었기 때문에 그 운명적인 결정을 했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따라서 의식하는 자아는 그 추론이 건전하다고 믿었으며 스승에게서 멀어지는 결정이 정당하고 필요하며 유익하거나 유일한 선택이라고 느꼈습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이미 이원성 논리에 의해 부분적으로 분열되어 눈이 멀었습니다. 확실히 죽지 않는다는 뱀의 말에 의해서 이브의 마음이 분열되었을 때처럼 그 추론이 상대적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뱀의 논리는 상대적인 마음의 상태인 이원성의 필터를 통해서 보았을 때만 모든 것이 합리적으로 보인다는 점을 의식하는 자아가 이해하지 못했으며 이것은 모든 것이 정당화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요점은 의식하는 자아가 여러분의 I am 현존인 신과 닮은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나쁘거나 악하거나 바보가 아닙니다. 의식하는 자아가 더 잘 알았다면 더 잘했을 것입니다. 문제는 의식하는 자아가 이원성 논리의 필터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한 완전히 더 잘 알 수 없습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반그리스도의 상대적인 논리를 넘어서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실체를 볼 수 없습니다. 우주가 에고의 환영을 따르듯이 보이는 이유. 이원성 의식의 본질은 의식하는 자아가 이 세상의 거짓 교사들과 에고에 의한 인도로 에고를 창조한 환영을 중심으로 한 세계관이라는 자체적인 현실을 만들었습니다. 이 세계관의 모든 것은 에고를 만든 중심 환영에서 태어났으며 모든 것이 그 환영을 지원하는 듯이 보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필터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볼 때 보는 모든 것은 에고의 환영이 옳다고 확인시켜줍니다. 노란 안경을 쓰면 세상은 노란 색조로 보이며 안경을 벗고 필터 없이 세상을 볼 때까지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채색된 듯이 보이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더 깊은 현실이 있습니다. 물질 우주에서 여러분이 경험하는 현실은 에고의 신념에 의해서 형성됩니다. 이것은 모든 성실한 영적인 구도자가 이해해야 할 필수적인 항목입니다. 이 웹사이트에서 설명하듯이 물질 우주는 여러분이 보내는 모든 것을 다시 반사하는 거울처럼 작동합니다. 그래서 나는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게 하기를 바라는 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하라고 말한 이유입니다. 현실은 우주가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일을 여러분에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인류에게 배정된 영적인 스승에게서 멀어진 공동창조자를 위한 대체 스승으로 봉사하는 목적을 가진 안전장치입니다. 스승과 연결이 끊어졌을 때 배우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행동에서 결과를 보는 방식이며, 따라서 우주는 여러분이 내보낸 것을 반사해서 돌려줍니다. 여러분은 이제 자유의지의 법칙에 따라 신과 영적인 스승에게서 멀어지면 자신의 행동에서 배우도록 허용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따라서 영적인 스승은 도움을 청하기 전까지는 배우는 과정에 개입할 수 없습니다. 스승은 개인적인 환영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즉, 에고의 거울방에 갇혀있지 않으므로 그는 눈을 멀게 하는 베일을 분명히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 설명에 열려있는 여정의 수준으로 올라설 때까지 스승은 이것을 여러분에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스승은 의식하는 자아가 에고에 의해 만들어진 환영에 의문을 가지기 시작할 때까지 기다려야만 합니다. 스승은 본질적인 문제를 완전히 인식하지만 일정한 성숙도를 가진 학생만이 이 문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문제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에고는 이원성 의식을 사용하여 세계가 어떻다는 정신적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또는 오히려 에고는 여러분의 특정한 에고를 만든 기본 환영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세계가 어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이 세계관과 부분적으로 동일시했으며 따라서 에고의 환영으로 표현되는 색안경을 통해서 세상을 보고 있습니다. 동시에 여러분의 창조력이자 주의력을 감독하는 의식하는 자아는 우주 거울 속으로 이 세계관을 투사합니다. 반사해서 돌려보내는 거울이 무엇인지 상상해보세요.
이제 문제를 보기 시작합니까? 의식하는 자아는 창조적인 능력을 사용하여 물질 우주로 이원성 이미지를 투사하고 우주 거울은 그것을 다시 반사하며 이것은 다시 말하자면 돌아오는 것이 에고의 세계관을 확증하는 듯이 보입니다. 에고는 여러분을 버린 하늘에서 분노하고 불공정한 신의 이미지를 만들었고 물질 우주는 이 이미지를 확증하는 듯이 보이는 조건을 반사해서 돌려줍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분리의 환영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한 신을 직접 경험할 수 없으므로 물질 우주는 모든 것 안에 신의 존재가 있다는 현실을 숨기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경험하는 모든 것은 신이 여기에 있지 않다는 신념을 확인하는 듯이 보이므로 여러분은 신에게 버림받았다고 느낍니다. 마찬가지로 삶이 투쟁이라고 믿는다면 우주 거울은 여러분의 삶을 투쟁으로 만드는 물리적인 조건을 반사해서 돌려줍니다. 즉, 여러분은 신과 함께하는 공동창조자이며 결코 공동창조를 멈출 수 없습니다. 이전에 말했듯이 여러분은 필연적으로 자신의 상황을 창조하게 되고 그 선택은 여러분이 에고에 의해서 정의된 이원성 정체감을 통해서 창조했는지 아니면 여러분의 I am 현존에게 정박된 신성한 정체성을 통해서 창조했는지 여부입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자신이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무엇과도 자신을 동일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의식하는 자아가 에고에 의해 정의된 필사의 정체성과 동일시하면 여러분은 삶을 투쟁으로 만드는 제한된 세상에 사는 필사자인 인간이라고 믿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세계관과 동일시했으므로 여러분의 영혼은 이런 조건을 물리적으로 실현하는 행성으로 끌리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행성에 사는 생명 흐름의 집단의식에 의해서 이 조건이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